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비즈영어의 제프입니다. 자, 우리 전화영어 지금 음, 여섯 번째 유닛 할 차례예요. 열 개 중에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반 끝냈고 이제 여섯 번째 해볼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고요. 요거 발음 actually라고 제가 했던 거 여러분 네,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자, 우리 오늘 할 거 되게 간단해요. 예, 그래서 어, 자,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큰 줄기를 보면요. 음, 자, 교재, 어, 이제 그 정보 교환하고 메시지 남기고 받는 거. 예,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뭐 메시지 남기는 거, 그리고 정보 교환하는 거, 그리고 이번 시간에 메시지 어떻게 받는지, 어떻게 전해주는지, 예, 그거까지 봐서 네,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요. 음, 자, 여기요. Sorry, I think. 음, 뭐 죄송한데 뭐뭐인 것 같습니다. 뭐 여기건데요. 이거는 좀 패턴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네, 이건 패턴까지는 아니고요. 어, 여기서는 그냥 좀 우리 표현을 좀 많이 알아볼게요. 예, 그래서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얘기하는지 그런 표현들 볼게요. 되게 좀 유용한 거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Sorry, I think we got disconnected. 자, 우리가 disconnected가 된 것 같다. 이거 무슨 소릴까요? 예, 통화가 끊겼다는 거죠. connect가, connect가 연결하는 건데 connected 연결된 건데 앞에 dis가 붙은 거니까 연결이 끊겼었다. 예, 그래서 우리 그 가끔 이제 그 회사에서 전화하다가요, 음, 전화 끊길 때 있죠. 그럴 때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참 많이 쓴 말, 쓰는 말인데요. 음, I think we have a bad connection. 자, 우리가 나쁜 connection을 갖고 있다. 음, 우리 전화 영어에서 connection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온다고 했었죠. 예, 그, 뭐 전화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막 그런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뭐 라인이라는 말도 많이, 나- 많이 나오고, 음, 그래서 음, bad connection, 근데 connection도 나오는데 이거 무슨 말 같아요? 되게 좀 직관적인데 나쁜 connection을 갖고 있다? 무슨 소리죠? 그리고 아, 맞아요. 예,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통화 상태가 안 좋다. 예, 이 말이겠죠. 뭐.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I think there's too much static. 자, 요거 여러분 생각나시죠? 자, 우리 제가 이거 지난 유닛인가에 우리 static 이거 우리 단어 문제라고 하면서 이 다 이거 단어 뜻이 뭐였죠? 되게 되게 잡음이 많은 거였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어, 전하는데 막 되게 지지거리고 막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이렇게 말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얘도요. You are breaking up. 자, 이거 뭐였어요? 당신이 말하는 게 깨지는 거예요. 또 뭐예요? 말이 들렸다 안 들렸다 한다. 그 말이 이거였죠. 네, 그리고 sorry, 여기 지금 다 중요하고 많이 쓰네요. 그래서 I think we might get cut off. 자, 우리가 cut off를 이제 그 얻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그, 그 여러분 컷오프 뭐죠? 그러니까 한, 이거 거의 한글 됐어요. 컷오프. 우리 그 정치에서요. 막 그 그런 거 있죠. 막 그 막 공천 못 받고 막 그 컷오프 돼갖고 막 어 막 뭐 이렇게 뭐 우시는 분도 있고 막 그러죠. 예, 막 그런 그런 거죠. 그런 느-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뭐겠어요? 음, 컷오프는 말 그대로 이렇게 잘리는 거죠. 예, 이거 뭐예요? 우리가 이제 전화를 지금 하다가 끊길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 얘네들을요, 음, 우리 연습을 쫙 해보고 갈게요. 자, 처음부터 우리 두 번씩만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이런 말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 죄송한데, 통화가 끊겼던 것 같습니다. 자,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Sorry, I think we got disconnected. 자, 다시요. 죄송한데 통화가 끊겼던 것 같다. Sorry, I think we got disconnected. 자, sorry 끊고, I think 끊고, 그 다음에 음, 우리가 방금 전에 알았던 표현 저기 하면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요. 통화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이 말 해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Sorry, I think we have a bad connection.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Sorry, I think we have a bad connection. 자, 나쁜 connection을 갖고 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전화가 지직거려요. 자, 이 말 해볼게요. Sorry, I think there's too much static. 자, 이거 발음할 때 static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죠. T가 약해지니까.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지직거린다 해보겠습니다. Sorry, I think there's too much static. Static이죠. 자, 그 다음에는 음, 상대방의 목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한다. 목소리가 끊긴다, 깨진다. 그 말 해볼게요. Sorry, I think you're breaking up. 자, 다시 한번요. Sorry, I think you're breaking up. 그렇죠. 네, 당신 말이 깨진다는 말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우리 전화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다. 그 말 한번 해볼게요. Sorry, I think we might get cut off. 자, 다시요. 전화가 끊기게 될 것도 같다. 한번 해볼게요. Sorry, I think we might get cut off. 네, 요거. 얘네들 지금 다 중요한 말이라서요. 자, 이렇게 연습해보고 갔고요. 여러분 이 표현 알아두셨다가요. 음, 전화 영어 상황에서 이 말 써야 될 때 잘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패턴 볼게요. 자, 이건 뭐냐면 그 메시지를 받아서 전해줄 때 그럴 때 내가 잊지 않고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그 말을 지금 하는 건데요. 어, 우리 확실하게 한다라고 할 때 제가 이거 한번 설명했던 것 같은데 우리 보통 그냥 확실하고 할 때 너 확실해? 라고 할 때 보통 뭐라고 해요? 보통 Are you sure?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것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 말을 비즈니스 영어에서 쓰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요. 그 앞에 그 be동사를 make로만 바꿔줘도 이게 약간 좀 그 official한 느낌을 빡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I'll make sure 이렇게 어, be동사 자리에 make만 이렇게 바꿔줘도 이게 좀 확실하게 하다, 예, 그런 약간 official하고 그런 비즈니스적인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그에게 remind 시키겠다, 알려주겠다, 그거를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이 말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 will make sure to remind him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에게 remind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네, 여기도 뭐 여기 보시면 다 그냥 뒤에 걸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그런 말이고요. 음, 여기도 볼까요? 마지막에 I'll make sure that she calls you back. 자, 그녀가, 자, 우리 call back은 너무, 뭐, 너무 많이 먹었고요. 그쵸? 그래서 그녀가 당신에게, 음, 그러니까 그녀가 당신에게 다시 전화를 back으로 하도록 내가 확실하게 메시지를 전해주겠다. 지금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그런 말입니다. 네, 요거죠. 네, 간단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봤고요. 음, 자, 우리 어, 다음 유닛부터는 네, 전화 연결하고 약속 정하고 바꾸는 거, 이 패턴들 알아볼 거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번 시간에 교재에서 알아봤던 패턴들을 실제로 한번 전화 영상에서 적용을 시켜보고 다른 다채로운 표현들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